네, 안녕하세요. 수아스튜디오 SEHYANG입니다. 어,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 사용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일단 요런 드럼통을 한번 샘플로 뽑아봤어요. 후가공을 하려고. 평면도 좋겠지만 이런 원통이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뽑아봤고, 사포도 종류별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백이십 방, 사백 방, 육백 방 이렇게 낮은 숫자가 더 거친 사포죠. 그리고 이런 원래 쓰던 종이 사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폴리퍼티, 이 주로 경화제랑 같이 쓰는데요. 이게 경화제랑 같이 쓰기 때문에 빨리 굳어서 요거를 주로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도 구매를 해봤어요. 그 다음에 요런 펜치, 그리고 요거는 아크릴용 칼인데 요게 강, 강력해가지고 요거를 주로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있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저런 밑에 raft 작업했던 거 떼어내거나 아니면 서포트 떼어내거나 할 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로 이제 후가공을 해볼 건데, 오늘은 요 폴리퍼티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 뚜껑 땄는데 어, 냄새가 엄청 독해요. 마스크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써보자 하고 쓰는 중입니다. 경화제랑 같이 십 대 일 비율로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요런 식으로 섞어줍니다. 섞으면 색깔이 변하겠죠? 노란색이랑 지금 파란색이 섞였으니까 초록색으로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하게 섞였나 확인하고 요거를 이제 발랐어요. 야, 이거 바르는 내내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경화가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정도 되니까 딱딱하게 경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포로 갈기 시작을 했죠. 가는데 와, 냄새가 <laughs> 저 손에 다 뱄어요. 이 냄새가 너무 좀 너무 안 좋더라고요. 저한테는 정말 안 좋았어요. 최악이었어요.
진짜 너무 싫어가지고 갈다가 이거 다 바르면 안 되겠다, 이건 좀 아니다 싶어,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고민을 했죠. 따봉이라고 하는데 따봉은 개뿔. 그래서 일단 원래 바르던 퍼티를 발라봤어요. 쌍곰 퍼티죠. 경화가 아주 느려요, 이거는. 쌍곰 퍼티 대신에 예전에 이제 외제로 한번 사봤었는데 어쨌든 뭐 쌍곰 퍼티랑 똑같은 겁니다. 요걸로 했는데 똑같아요. 사실 효과는. 퍼티랑 퍼티가 뭐 달라봤자 크게 다른 거 없는 것 같습니다. 경화가 좀 오래 걸리죠. 경화제가 따로 없으니까. 근데 뭐 그냥 발라놓고 공방에 두고 갔다가 다음날 갈아내면 되는 부분인지라 저는 이쪽이 훨씬 낫더라고요. 일단 냄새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아마 이 그냥 퍼티를 쓸 것 같아요. 막 하루 만에 금방 작업을 할 수는 없지만 그냥 아예 좀 느긋하게 작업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지금. 그래서 요런 제다이 평의회 짤인데요. 요런 의자 파일 다운 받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자 했습니다. 그래서 출력을 하고 서포트 제거를 하고 지금 이제 가장 거친 사포로 좀 표면 정리를 좀 하고요. 전체적으로 싹싹싹싹 문대줬습니다. 그 다음에 좀 더 고운 걸로 한번 더 하고 순차적으로 하는 거죠. 완전 맨질맨질해질 때까지 사포질을 한 다음에 좀 부족한 부분에 퍼티를 발랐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건조를 해야 되겠죠. 정말 딱딱해질 때까지 건조를 시킨 다음에 사포로 또 갈아요. 이제 이 사이사이에 퍼티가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결이 살아있는 곳에. 그러니까 어, 그 면이 이제 맨질맨질해질 때까지 갈은 다음에 서페이서를 뿌립니다. 이 지금 영상에는 안 담았는데 서페이서 뿌리고 또 갈았어요. 그러면 이제 진짜 이제 도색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번 요 제다이 평의회 의자 자체가 제가 좀 디테일을 살펴보니까 약간 대리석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회색을 도색을 쭉 해주고 여기에 이제 대리석처럼 포인트를 줄 생각이었습니다.
아, 쉽지 않아요. 이 전 단계 보셨잖아요. 후가공이 와, 장난 아닙니다. 퍼티 바르고 붙이고 갈아내고 또 갈고 또 갈고 또 갈고 계속 갈아야 돼요. 그래야 맨질맨질하게 작업물이 이쁘라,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대리석 느낌을 위해서 이렇게 어, 물티슈 말린 거를 쫙 펴가지고 저 사이에 흰색을 좀 뿌리는 거죠. 이것도 이제 잘해야 이쁘게 나오는데 하다 보면 좀 느낌이 옵니다. 뭐 대리석 느낌만, 마블링 느낌 내는 거는 찾아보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저는 이 방법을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흰색을 살짝 살짝 뿌려주고 이 위에 이제 유광 마감재를 뿌릴 거예요. 그럼 반딱반딱 하면서 대리석 돌 느낌이 나겠죠? 네, 요 탑코트 걸로 글로스 마감재 요거를 뿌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쪽 파츠들도 도색을 해줬어요. 이제 앉는 쪽 부분인데 전부 다 이렇게 꼼꼼하게 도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 의자 하나 만드는데 사포 갈고 퍼티 바르고 다시 사포로 갈고 서페이스 바르고 또 사포 갈고 그 다음에 도색이에요. 그러니까 어 진짜 <laughs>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쁘게 하려고 하니까. 안 그러면은 이 에프디엠 프린터 특성상 이 결이 다 살아나 버리니까 저같이 이제 특수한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예, 마감재가 다 굳었어요. 맨질맨질하네요. 나머지 파츠도 좀 음영을 주고 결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록타이트로 붙였어요. 자, 이렇게 하면 의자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왜 쓰리디 프린터로 사람들이 장사를 잘 안 하는지 알 것 같았어요. 이게 사람들한테 돈 받고 팔 정도가 되려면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대충 해서는 안 된다. 진짜 대량으로 하시는 업자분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 후가공을 정말 잘해야 되고, 지금 저 이거 결과물 뽑은 것도 그 결의 높이 밀리미터를 영 점 영육 밀리미터로 했습니다.
이렇게 얇게 쌓아 올리면 출력 시간도 두 배 걸려요. 한 여섯 시간 걸릴 거 열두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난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어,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해서 뭔가 diorama 소품이나 피규어 소품을 만들고 싶다. 고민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런 과정이 있다는 거 대부분 예상하지 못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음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